네, 현재 지금 비트코인 상황이 그렇게 좋진 않죠. 많은 분들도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또 간만에 한동안 못 봤잖아요. 인터뷰했던 동생 오늘 이 자리 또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다시 나왔는데요. 오늘 힐링 방송 하러 출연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다들 힐링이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은 그냥 편안하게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그리고 지난 날을 복귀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고, 오늘 제가 왜 이 친구를 또 이렇게 초청했냐면은 17년 때 그 장을 다 겪어봤잖아요.
음,
아마 자료 화면으로 지금 나갈 것 같은데 그걸 다 겪어봤기 때문에 그때의 상황과 그때의 심리와 가격 이런 것들을 좀 경험했던 게 있으니까 특히 이번에 들어오신 분들이 꽤 많아요.
음. 그쵸. 이번 신규 진입한 코린이 분들 많으실 텐데 아마 음, 그쵸.
예, 그분들에게 도움이 좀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일단 좀 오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편안하게, 그렇게 이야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마 지금 많은 분들이 거의 패닉 상태이실 거예요. 뭐 올해도 몇 번의 종장이 있었지만은 지금은 거의 폭락장 수준으로 좀 많이 빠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제 처음 겪으신 분들은 이게 무슨 상태야? 비트코인 시즌 종료인가? 비트코인 망한 거 아니냐? 이제 이런 많이 생각도 하실 거고, 그리고 우리 한국에 투자하시는 분 많은 분들이 거의 다 알트코인을 많이 위주로 두고 계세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하락을 겪는 체감상 그거는 아무래도 더 클 거라고 지금 예상됩니다.
손실폭들이 알트란시니까
그래서 확실히 예전에 그랬듯이 비트가 한번 기침을 하면은 알트들은 거의 뭐 골로 간다. 마찬가지로 지금 모든 장 자체가 아파하고 있죠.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한 게 비트코인 이제 올해 이 상승장 끝난 거냐, 다시 폭락하는 거냐, 언제까지 떨어지는 거냐, 이런 부분을 많이 궁금하실 텐데, 제가 겪었던 그리고 우리 에버그린님이 겪었던 우리 2017년 얘기를 하면서 뭐 또 향후 어떻게 될지, 2017년은 어땠는지 그런 것도 얘기를 많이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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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것은 아무도 알 수 없다가 사실은 그 맞는 말입니다. 최근에 자꾸 미래를 예언하는 그런 것들이 또 너무 많아져가지고 시청자분들의 그런 시선 자체가 좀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특히 요즘 들어오신 분들은 미래의 확정적인 것에 대한 답을 많이 구하고 싶어 하시는데 사실은 그건 되게 위험한 거고요. 우리는 시장 상황을 그냥 과거를 통해서 한번 오늘 보는 거고 그렇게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미래를 단언한다. 그거는 좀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처음 투자를 시작했을 때가 2017년 한 4월, 5월경 그때였어요. 아시다시피 이제 거의 2017년이 많은 분들이 알고 있기를 상승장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때 상승장이 있었고 마찬가지로 조정장 그리고 하락, 폭락장도 몇 번 있었습니다. 제가 크게 기억하는 것만 해도 2017년에 한 3번 정도의 거의 한 30에서 50%가 빠진 이런 폭락장이 한 3번 정도 있었고, 저도 그때 처음 겪는 거라서 그땐 저도 많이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의 그런 심리 상태도 매우 많이 공감도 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희도 물려 있습니다. <laughs>
지금 최근에 이런 낙폭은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했던 그 라인보다 더 아래로 내려앉는 부분이기 때문에 많이들 다들 좀 청산당하는 분들 많고 선물하시는 분들은 또 현물 가지고 계신 분들도 본인의 그 계좌보다는 좀 많이 줄어들어 있는 상태는 맞습니다.
지금 이 정도의 하락폭 정도면은 했을 때는 2017년에 9월 정도에 중국 거래소 폐쇄 이런 찌라시가 한번 돌았었어요. 그러면서 그때는 다들 사람들이 아, 무슨 중국 거래소가 폐쇄하냐, 약간 처음에는 네, 맨 처음에는 약간 좀 그런 소문만 돌았어요.
처음에는 찌라시만 돌았던 거예요, 그러면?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믿진 않았죠. 어떻게 갑자기 뭐 중국 거래소가 잘 운영되고 있는데 갑자기 뭐 다 폐쇄를 하냐. 잠깐 뭐 한 달 정지 뭐 예상할 수 있어도 갑자기 전면 폐쇄는 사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근데 그게 점점 기정사실화되면서 엄청나게 폭락한 적이 있었습니다.
와, 그때 그러면 몇 프로 정도 폭락이 났던 건가요?
그렇죠. 한 40% 정도 빠졌네요.
네. 지금이랑 되게 비슷하네요.
네.
지금도 지금 중국발 금지.
그쵸.
근데 웃기잖아요. 원래 거래소 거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의아했던 게 그 2017년 때부터 중국 거래소는 이미 폐쇄되어 있는 상태였고 원래 채굴도 계속 중국이 못하게 계속 규제하는 상황이었어요.
네.
그래서
하기는 하되 그래도 좀 되게 제한적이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번에도 뭐 중국 원래 저러니까 그냥 하나의 또 해프닝인 줄 알았는데 막상 또 생각해보니까 지금 신규 진입하신 많은 여러분들은 이걸 잘 모르시잖아요. 중국 거래소가 지금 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얘기가 들리면은 이게 엄청난 큰 악재구나 많이 생각하시는데 저희도 그거를 이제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도 워낙 또 이게 특히 오래 하신 분들 더 그러실 것 같아요. 이런 거를 왜 이렇게 생각하지라고 오래 하신 분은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신규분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는 거.
그죠. 그분들이 또 대다수이고.
불과 몇 달 전에 왜 잡코인들 막 튀어오르고 김치코인 막 튀어올랐을 때 그 상승을 견인했던 부분이 또 신규분들의 역할이 많이 컸잖아요. 왜냐면 싸 보이니까.
그렇죠.
근데 오래 하셨던 분은 아, 저거 시총도 지금 저런 가치가 아닌데 왜 사냐 막 그랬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오히려 신규 분들의 그걸로 인해서 많이 올랐듯이 이번에도 그분들에 인해서 또 이렇게 내렸던 거네요.
그쵸. 아무래도 그런 악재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또 계속 또 손절하고 그런 것도 많이 있었겠죠.
예. 그런 거를 또 생각 못 했네요, 이번에.
예, 그래서 저희도 약간 그런 부분을 좀 놓치지 않았나. 예, 당연히 저는 뭐 그냥 중국 원래 지금 거래소 안 되고 채굴도 원래 규제인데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이게 또다시 큰 악재로 받아들일 줄은 좀 저희도 미처 예상하지 못했었죠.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 일회용 마스크, 일론 머스크가 <laughs> 일회용 마스크라고 하는데, 그 일론 머스크가 환경 문제 얘기해서 그 트위터를 한번 날린 적이 있었잖아요.
예.
그때가 좀 뭔가 불안불안했었는데 그게 갑자기 막 이슈가 되더만 비트코인은 친환경적이지가 않다. 에너지 낭비다. 화석 연료를 더 낭비한다. 이런 식으로 연일 쏟아지면서부터 갑자기 따다다다 하더만 막 꽂혔죠. 그러니까 그게 이 사건에 대한 뉴스가 진실이든 아니든 중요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게 막 정량적으로 이게 에너지 소비를 많이 하니 아니는 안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본질이 중요하지 않죠, 지금은.
그냥 지금 그것이 하나의 재료가 돼서 떨어졌다. 그게 중요했던 거네요.
그쵸. 그래서 보면 많은 FUD들도 돌아다니고 찌라실도 돌아다니고 하고 있는데 아직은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런 본질보다는 소문에 많이 휘둘리고 그런 게 좀 있죠. 아직은 코인 시장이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조금 힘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도 왜 그 어디 인터넷 커뮤니티에 보셨죠?
네.
한번 또 찌라시 한번 또 돌았었잖아요. 익명의 그 글 쓰는데 거기에서 그때도 그러니까 2017년 9월 때도 찌라시 돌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찌라시도 믿어야 되는 건가? 이제 왜냐면 이게 저도 이번에 왜 그런 느낌이 왔었냐면은 17년 때도 뭐야 찌라시네 한번 무시했다가 빠바방 꽂혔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이쪽 바닥이 그런 것 같아요. 소문이 돌면은 그 소문이 좀 아닐 수도 있겠지만은 이게 뭐가 이렇게 자꾸 분위기가 이렇게 이렇게 흐르면은 그게 맞더라고요. 참, 참 근본 없는 시장이다 아직도.
아직은 우리 코인 시장이 성숙치 않은 단계라서 그런 부분에서 좀 분위기가 좌지우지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곧 CBDC 내년 정도에 나오잖아요.
DCEP라고 뭐 내년 2월 동계 베이징 올림픽 할 때 한다고 하던데요.
그래서 중국 입장에서는 사실 그렇게 비트코인을 안 좋아할 거예요. 왜냐면은 그게 비트코인을 사는 것 자체가 외화 반출. 어쨌든 그 중국 입장에서는 자기네들이 모든 그런 돈이나 이런 걸 통제하고 싶은데 비트코인은 자기네들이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계속 비트코인 규제하고 있고 금지하고 있고 거래소도 지금 못하게 하고 있는 부분인데, 근데 이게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음. 음.
근데 그러면은 분명히 어떤 사람들은 내가 이제 자산을 은닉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이나 뭐 다른 코인으로 바꿀 수도 있겠지만은 또 많은 사람들은 또 정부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러면은 또 그 사람들은 또 비트코인을 뭐 팔다든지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겠고, 지금 뭐 파는 경우도 될 수도 있겠죠.
음. 중국 정부에 괜히 막 눈밖에 날 행동을 할 필요가 없죠.
그렇죠.
오늘인가요? 그 기사 보니까 중국에 운영하는 채굴풀 대표가 오늘부터는 자기가 판매하는 채굴 기계 안 팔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굳이 막 그렇게 막 돈 더 벌겠다고 정부에게 눈밖에 난 짓을 안 하고 있다.
그쵸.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냥 눈 밖에 나면은 뭐 사라지던지 그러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몸을 사리는 부분이 또 많을 수도 있겠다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